반갑습니다. 미팩TV 남규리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어요? 오늘 굿밸런스 비타민C 공구 마지막 날입니다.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리포좀 비타민, 이렇게 좋은 제품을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할 수 있음에 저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잘 챙겨 드셔서 여러분들이 건강했으면 좋겠고요. 가족 누구 중에 아파서 내 마음이, 내 심장이 쫄아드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비타민C만 잘 챙겨 드셔도 예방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소개해드린 굿밸런스 비타민C는 병원 전용 제품입니다. 그리고 위장장애가 없는 비타민C입니다. 아주 기본이고 근본입니다. 그래서 일반 비타민C를 먹고 있는데 왜 굳이 자꾸 저거 얘기를 하지? 기존에 우리가 먹고 있는 비타민C의 흡수율이 낮기 때문입니다. 비타민C를 거의 매일 먹고 있어요. 먹고 있는 야채나 과일일 수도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성인 절반이 비타민C가 부족하다라는 건 내가 먹는 비타민C가 몸에 다 흡수가 되지 않고 빠져나간다라는 거죠. 배출되어 버리기 때문에 리포좀을 강조하고 강요하고 전 세계 선진국, 미국뿐만이 아니라 선진국에서 리포좀 공법을 엄청 활발하게 연구 개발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미국에서 직수입한 리포좀 공법을 이용한 굿밸런스 제품을 먹을 수 있다라는 거 감사한 일이겠죠. 180알 하루 두 알씩 먹으면 3개월 정도 먹을 수 있어요. 3개월 정도 먹을 수 있고, 이제 혼자 드셨을 때. 근데 나는 혼자만 먹는 게 아니다 하는 것 같으면 한 통 뭐 10만 9천원, 비싼 것 같지만 비싸지 않습니다. 두 통 구매하시면 20만 8,500원인데 전혀 비싸지 않죠. 왜? 이게 분량이 알이 60알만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90알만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180알. 하루 두 알씩 먹으면 3개월 분량이거든요. 그걸 뭐 3개월로 나누는 것 같으면 한 달에 35,000원 정도? 우리가 일반 비타민도 아닌 리포좀 비타민을 먹는다. 안 먹어야 될 이유가 없죠. 하루 1,200원이면 내 몸이 필요로 하는 양을 꽉꽉 눌러서 채워 담을 수 있는데 왜 안 드세요? 드셔야죠. 나 비타민C 알약 많이 갖고 있다? 그냥 그거 갈아서 팩하세요. 이거 팩 하시면 진짜 좋아요. 이거 캡슐 두 개만 까면 팩 한 번 할 양 되거든요. 그냥 이 아이 자체 단독으로 하면은 세기 때문에 요거트나 꿀이나 우유에 같이 섞어서 다른 곡물이랑 섞어서 하면 미백 효과 짱입니다. 기회가 된다면 한번 제가 이걸로 팩하는 것도 올려드릴게요. 유효 성분을 비타민C를 레시틴으로 감싸서 우리 몸에 흡수가 될 수 있도록 체내 세포가 흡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게 리포좀 공법이거든요. 리포좀 공법이 들어가 있는 굿밸런스 제품은 100% 천연 비타민입니다. 드셔야 돼요. 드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조금 더 건강해지고 올 병을 막아주고 꼬그라지는 걸 막아주고 주름을 예방해줍니다. 비타민C는 결합조직 형성과 기능을 유지시켜주고요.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해줍니다. 철의 흡수를 도와주고 콜라겐 형성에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항암, 암 치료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피부 당연히 비타민C 미백 효과가 있는 건 우리가 화장품에도 많이 나와가 있잖아요. 먹으면 미백에만 효과가 있는 게 아니라 주름, 탄력에도 도움이 됩니다. 혈류의 세포로 바로 직접 흡수가 되기 때문에 위장장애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일반 비타민C는 경구 복용을 했었을 때 19% 정도가 흡수가 되지만 이 아이는 92% 이상의 흡수가 됩니다. 우리가 병원에서 정맥주사 한 대를 맞는 것과 같은 효과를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6시간이 지났었을 때 최대 수치가 거의 400mg 농도가 올라가거든요. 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항암엔 당연히 도움이 되겠죠. 다이어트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비타민C 필수입니다. 비타민C 중에서도 리포좀 비타민C를 드십시오. 내 몸이 바로 흡수를 해서 혈류의 세포로 직접 흡수가 되기 때문에 살을 빼는데 훨씬 많은 도움을 받습니다. 체내 비타민C 농도가 높은 사람은 운동 시 지방을 태우는 게 훨씬 더 빠르고 높아지거든요. 오늘 공구 마지막 날입니다. 이 한 통은 180 캡슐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루 두 알씩 먹으면 한 사람 3개월 분량입니다. 소비자가는 13만 9천원이고요. 미팩TV 특별공구 오늘 마지막입니다. 한 통 구매하시면 13만 9천원짜리가 10만 8천원입니다. 두 통을 구매하시면 27만 8천원짜리가 20만 8,500원입니다. 두 통 추천할게요. 꼭 드십시오. 여러분만 드시지 말고 남편도 같이 드시고요. 청소년부터 자라는 아이들 비타민C 꼭 필요로 합니다. 어릴 때부터 좋은 거 많이 먹어서 내 몸이 원하는 필요로 하는 것들 다 채워졌을 때, 우리 나이가 되었을 때 갱년기도 늦게 오고요. 갱년기도 잘 극복합니다. 그때 좀 더 편안하게 살아가는 방법이라고 한 번쯤은 꼭 얘기를 해주십시오. 굿밸런스 비타민C LSF 제품 꼭 드십시오. 이건 드셔야 합니다. 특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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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어트하고 계시는 분들 드시면 살 빠지는 속도가 달라집니다. 얼굴이 덜 망가지면서 살이 빠집니다. 운동할 때도 꼭 챙겨 드십시오. 여러분, 여러분들의 빛나는 내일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